안녕하세요, 현지인입니다. 오늘은 이른 아침에 교동으로 짬낚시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우선은 죽산포 수로로 낚시를 왔습니다. 분위기가 너무 좋죠. 오늘 여기서 한번 좋은 붕어를 만날 수 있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와, 이런 분위기에서 붕어가 안 나오면 이상한 거 아닐까요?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하고 있는데 입질은 없습니다. 아무래도 이곳에서 조금만 더 해보다가 다른 수로 쪽으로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난 시간이라 붕어 얼굴 꼭 볼 수 있도록 다른 쪽으로 조금만 더 해보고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아무런 잔입질조차 없습니다. 최선을 다하지 못해서 그런 건가? 힘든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물가에 나왔는데 힘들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안 되겠습니다. 이동해야겠습니다. 자리를 옮기고 카메라 준비도 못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아가야 붕어 한 마리 나와주네요. 이곳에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이곳은 읍내리 수로입니다. 교동에 있는 맨땅이 안 좋고요. 수심은 메다 10 정도. 밑밥은 글루텐으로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짬낚시를 나왔기 때문에 카메라는 액션캠 한 대만 들고 나왔습니다. 그러기에 찌가 올라오는 영상은 못 보여드리고요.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한 마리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. 입질은 많이 약한 편입니다. 한 두 마디 올렸다가 살짝 빨고 가는 놈도 있고요. 올리는 놈은 정직하게 올리는 놈도 있고요.
시기가 시기인 만큼 좀 예민한 것 같습니다. 아, 붕어 이쁘죠? 정말 오랜만에 맡아보는 비린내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입질. 또 한 마리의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어서오세요. 이곳이 저희가 바라는 좋은 사이즈의 붕어는 볼 수 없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물가에 나와서 붕어를 볼 수 있었다는 것에 매우 만족을 하고, 제가 다음에는 이곳에서 밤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분들은, 붕어 이쁘죠? 다른 분들은 다 제 좌측으로 있는 부들 쪽에 많이 앉아 계시더라고요. 저는 다음에도 맨 땅에 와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후 3시가 넘어가면서 해도 나오고 해서 더 활성도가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3시가 넘어가면서 입질은 없었습니다.
그래도 조금 더 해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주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요. 저도 뭐 제 일이 있다 보니 이렇게 인사드리는 게 뜸합니다. 앞으로는 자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늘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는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
어, 쳐들어온 거기 보네.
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늘 건강들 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